네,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단독컷 촬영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먼저 영화 악의 도시를 통해 배우를 넘어 감독으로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현우성 감독님부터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좌측을 향해 시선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와주시겠어요? 예, 그렇게.
네, 가운데 서셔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든 사건의 시작점이자 갈등의 중심축이 되는 인물 선희를 연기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시선 정면으로 이동해 볼까요? 가볍게 손인사를 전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차별화된 악역 연기로 정말 소름 돋는 긴장감을 선사를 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시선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화 속의 사악한 모습은 어디 가고 오늘은 그냥 젠틀맨 그 자체십니다. 너무 좋습니다. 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감독님 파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파이팅 한 번. 파이팅.
네, 화이팅 한번 외쳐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네, 너무 좋습니다. 우리 관객들을 향해 혹시 하트도 보내주실 수 있을? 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다시 무대 밖으로 잠시 이동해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팔 년 만에 스크린 컴백과 동시에 극의 몰입도를 한층 더 끌어올린 주인공입니다. 한채영 배우님 촬영이 있겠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정말 멋진 의상으로 함께해 주셨는데요. 먼저 왼쪽부터 시선 옮겨, 네, 저쪽부터 옮겨주시면 좋을 것
가운데인데? 가운데인데?
조금 가운데로 서주시고 뒤로 좀
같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거기도 아닌데.
붙어주세요.
거기 여기가 가운데인데.
네, 조금만 뒤쪽으로 서달라는 부탁도 있었는데요. 네, 감사드립니다. 일단 시선을 왼쪽, 한채영 배우님 기준으로 왼쪽부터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극중 유정의 혼란과 두려움 또 무력감을 아주 섬세하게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정면을 향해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멋있습니다. 복잡한 심리를 지닌 인물로 깊이 있는 연기 변신을 보여주셨죠. 가볍게 손인사 한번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시선을 오른쪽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아, 네, 배우님의 아름다움에 그냥 마취된 것 같습니다. I love you so much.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시선 정면으로 옮겨주시고요.
배우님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손하트 요청이 있었습니다. 하트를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손인사로 화답을 해주셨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무대 밖으로 잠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겉보기엔 거칠지만 진실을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인물을 탁월하게 연기해 주신 장의수 배우님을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에 서주시고요. 먼저 시선 왼쪽부터 주시겠습니다. 네, 감정의 밀도는 물론이고 액션까지 동시에 아우르는 입체적인 연기를 보여주신 배우님이십니다. 네, 아, 자동으로 V 하트 네, 해주시고 계신데요. 정면 향해 주시고요. 정면으로 시선 주시겠습니다. 네, 장르를 넘나드는 연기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계신데요. 우측 향해 주시고요. 네, 아우, 항상 팩트만 보여주십니다. 퍼펙트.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정면 향해 주시고 파이팅도 한번 요청해 주실 수 있어요.
정면으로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하트 요청이 있었습니다. 어, 큰 하트도 그려주셨고요. 어, 네, 다양한 하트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잔망 그 자체의 귀여움이 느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무대 밖으로 잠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둠의 세계 최정점에 선 인물을 명품 연기로 구현하신 김혜은 배우님 촬영이 있겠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선 왼쪽부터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작품에서 단순한 빌런 이상의 아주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를 해주셨습니다. 시선 정면 봐주시고요. 네, 상대를 꿰뚫는 눈빛에 절제된 대사까지 그게 아주 묵직한 힘을 더해주셨는데요.
마지막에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하트 한번 요청이 있었습니다. 네. 극중에서의 모습과 달리 사랑스러움이 듬뿍 묻어나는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른쪽으로도 시선 한번 옮겨주실까요? 아, 네. 정말 완벽하신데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황홀. <laughs> 제가 오늘 많이 준비했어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무대 밖에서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빈틈없이 완성된 연기로 작품의 긴장감을 더해주신 김원우 배우님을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시선 왼쪽부터 주시겠습니다. 네, 캐릭터에 완벽하게 녹아든 연기로 강한 존재감을 보여주셨습니다. 가볍게 손을 들어서 손인사 한번 건네주시면 어떨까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선 정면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배우님 더 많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뵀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하트도 한번 그려주시면 어떨까요? 쑥스럽지만 아우, 볼하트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제 이행시 준비했어요. 원, 원 없이 응원합니다. 우, 우뚝 서는 배우 김원우! <laughs> 네, 다시 한번 정면 봐주시고요. 영화 잘 되라고 화이팅 한 번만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단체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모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독님과 모든 배우님들의 단체 사진, 우리 악의 도시의 주연들의 모습을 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너무 이쪽으로 가야지.
네, 먼저 가운데로 조금 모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어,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 너무 감사드립니다. 먼저 시선 왼쪽부터, 우리 배우님들 기준으로 왼쪽부터 시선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붙여주세요.
다 같이, 아, 네. 네, 왼쪽 옮겨주시고 다 같이 손인사 한번 건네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인간의 선의가 위협으로 바뀌는 모든 순간을 냉철하게 담아낸 영화 악의 도시입니다. 이번에는 정면을 향해 시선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숙고해야 할 그 사회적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영화입니다. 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도 시선을 한번 옮겨주겠습니다. 네, 많은 관객분들과 극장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사진에 담아주시고 인사도 막 건네주고 계신데요. 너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정면 향해 주시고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손을 들고 제 구호에 맞춰서 화이팅, 우리 영화 잘 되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포토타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모두 무대 밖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스릴러 아니면 어두운 쪽과의 영화를 찍어본 게 한 이십 년 전에 와일드카드를 마지막으로.
악마가 인간이고 인간이 악마야.